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통계 단원에서 뭐 여러 가지 용어들 나오잖아요. 용어들 증명을 좀 같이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이산확률 변수에서 그 기댓값 이엑스가 음, 이엑스의 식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잖아요. 엑스원 피원 더하기 엑스투 피투 더, 더하기 해서 엑스엔 피엔까지. 요것이 좀 어떤 의미이고 어떻게 요 식이 나, 나오는가를 좀 생각을 해볼게요. 음. 우리 이렇게 해볼까? 음, 뭐를 할까? 어, 어떤 반이 있는데 반이 뭐 열다섯 명이 있다고 쳐봅시다. 그리고 시험을 봤어. 근데 팔십 점짜리가 세 명, 뭐 구십 점짜리가 두 명, 백 점짜리가 한 명 이렇게 있다고 쳐볼게요. 두 명, 두 명, 한 명을 치자. 이때 우리 평균을 구하는 거예요. 평균. 음. 총 다섯 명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여기 통계 단원에서 여기가 확률 나오잖아. 여기서는 도수라고 중삼 때 배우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각 계급, 계급값마다 몇 명 있냐? 두 명, 두 명, 한 명 이런 식으로. 여기서 평균 어떻게 구합니까? 음. 총점을 전체 명수로 계산, 명수로 나눠서 계산했죠. 음. 그럼 총점이 어떻게 돼? 계산이 팔십 곱하기 이, 구십 곱하기 이, 그 다음 백 곱하기 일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다섯 명이잖아. 음. 이렇게 평균을 구하면 되죠. 근데 얘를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 여기가 확률이야. 음. 그러면 전체 다섯 명이니까 두 명일 때는 확률이 어떻게 돼? 오분의 이죠. 여기는, 여기도 오분의 이고 여기 오분의 일이지. 근데 요 평균 구하는 방법을 오분의 이, 오분의 이, 오분의 일 이렇게 해볼게요. 팔십 곱하기 오분의 이, 구십 곱하기 오분의 이, 백 곱하기 오분의 일 이렇게 해도 똑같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평균 구하는 방식에서 밑에 도수를 전체로 나눠주면 그런 확률이 돼버린다고. 그리고 요게 의미하는 거는 여기 요거 곱하기 요거, 확률 변수 곱하기 확률, 확률 변수 곱하기 확률, 확률 곱하기 확률 변수 곱하기 확률을 싹 더한 값이 되겠죠. 그래서 봐봐, 원래는 표가 이렇게 돼. 변량마다 그, 그 각각의 변량이 몇 명씩 있는지 음, 도수가 이렇게 주어지는데, 평균은 보통 이, 얘네를 싹 곱한 거를 전체 수로 나눴잖아요. 음. 근데 확률 분포표는 별게 없어. 이 변량이 그냥 확률 변수가 되고 엑스원부터 엑스엔까지. 그리고 확률 자체가 뭐 크게 변하는 게 아니고 에프원을 n으로 나눈 거, 에프투를 n으로 나눈 거지, 그치? 그래서 얘네를 싹 더하면 요거랑 같다고, 곱한 걸 더하면. 맞죠? 근데 요거 자체가 우리 얘를 앞으로 피원이라고 하잖아. 여기를 피투라고 하고. 그래서 이렇게 곱한 거를 합친 거랑 같아서 시그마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되기도 합니다. 음. 이해되셨죠?
다시 이 확률 분포표, 표를 그리고 나서 평균을 구할 때 확률 변수랑 확률을 곱해서 싹 더하잖아. 어, 그 과정이 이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평균을 구하는 방식이랑 똑같다. 음. 요거 보고 이제 아리송달송하면 그냥 공식 외우면 되고, 혹시 궁금하셨던 분은 이걸 보면서 해결, 해결이 되시길 바랍니다.